하지만 나쁜 습관의 노예가 되면 인생의 운명을 개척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변화와 성장 그리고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습관이라는 끈을 꽁꽁 동여매 묶어가지고 내 발목을 잡아서 앞을 향해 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 나를 묶고 있는 그런 습관의 끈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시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녀는 부모를 통해서 인생을 배우게 됩니다. 부모들이 좋은 습관을 가지면 자녀도 좋은 습관을 갖게 되고, 부모들이 나쁜 습관을 갖게 되면 자녀도 나쁜 습관을 갖게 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으로 세계 베스트셀러가 된 스티븐 코비, 있죠? 성공한 가족, 그 책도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대부분의 가족들이 90% 이상의 시간을 자기의 인생 항로에서 이탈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90% 이상의 시간을. 그럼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어떤 습관에 끌려서 자기가 모르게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말입니다. 성공한 가족들의 일곱 가지 습관 책입니다. 오늘 본문에 참 부모님께서는 사랑을 습관화하는 운동을 하자라고 하셨습니다. 천국이라는 것은 사랑의 습관을 확대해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천국의 실현을 위해서 만물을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고 하늘을 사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운동은 사랑의 습관화 운동을 펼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식구님들이 훈독회를 통해서 좋은 말씀을 훈독하고 또 실천하면서 사랑의 습관을 들이고 말씀을 이웃에게 확산하는 운동, 그게 바로 전도죠. 그런 운동이 바로 사랑의 습관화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들의 사랑을 체험해가지고 정말 세상 사람들을 내 가족처럼 사랑할 수 있도록 습관화하자는 운동이 바로 우리의 교회 운동입니다. 가정교회 운동입니다. 정말 세상 사람들을 내 가족처럼 사랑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지상천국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성경 에베소서 4장 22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새 사람을 입는다는 말은 새로운 습관을 들이라는 말입니다. 무의식 속에 고착되어 있는 타성을 버리고 새로운 의식을 갖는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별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행동에는 조상 때부터 유전적으로 되어 또는 전승되어 내려온 그런 좋지 않은 습관이나 타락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인간은 아담 해와의 타락으로 타락성에 의한 잘못된 습관에 빠져서 자손만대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후손을 위해서 우리 당대의 그 습관을 청산함으로 삿된 기운인 타락성을 완전히 날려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 이게 타락성인데 하면서 자기가 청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누구나 다 있을 겁니다. 아, 나의 타락성은 뭔가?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아직 떨쳐보지 못했구나. 나의 타락성은 뭔가? 나의 그런 나쁜 습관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구나. 그게 나의 숙제구나 하는 누구나 다 생각해보면 숙제가 있어요. 근데 그 숙제를 그냥 도전하지 않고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그냥 그럭저럭 이렇게 살다가 가면 되지 하면서 포기하고 그냥 주저앉고 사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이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자기의 도전 과제를 도전하고 그 습관을 벗어버려요. 날려버려야죠. 삿된 기운을 완전히 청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 깨달음이나 결심을 통해 가지고 희생봉사하는 삶, 타인을 위하여 사랑을 베푸는 삶을 의식적으로 행하려고 결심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창조 본연의 그 심정을 부활시키기 위한 그 습관을 만드는 것은 쉽지 않게 됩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노력해야지 창조 본연의 선한 성품은 유발되고 부활됩니다.
예를 들어서 걷기 운동, 자전거 타기 운동을 하는 것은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만들 수 있는 좋은 습관입니다. 우리 저기 황 장로님 매일매일 새벽마다 3시간, 4시간 걷기 운동하면서 지난번에 청평 가서도 보니까 발가락도 핏기가 아주 건강해 보이고 몸이 제가 그날 들어보니까 얼마나 맨발 걷기 하면서 평소에 하니까 모든 그 간 수치라든지 뭐 당뇨나 그런 수치가 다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걸 듣고 야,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기 힘든 결심과 실천, 결단을 통해서 달라질 수가 있죠. 저도 책 하나 말씀드리자면, 거기에 비하면 저는 별거 아닙니다만, 한 20여 년 전에 우리가 그 참가정이라는 조그만 얇은 책 가지고 훈독회를 지역마다 훈독 가정교회 할 때가 있어요. 25년쯤 됐나요? 그때 가지고 지역마다 그 면마다 몇 군데 다니면서 요일마다 정말 일요일은 어디면 일요일은 어디면 다니면서 그거 가지고 뭐 부항도 해주고 또 스포츠 마사지 교정도 하고 그러면서 훈독 그거 하면서 그 하면서 항상 눈 마사지, 눈주위 지압 이거 시작해서 따라하게 해가지고 제가 먼저 시본을 보면서 그렇게 뭐 한 1년도 넘게 그렇게 쭉 했죠. 그렇게 하다가 제가 그전에도 뭐 눈은 좋았는데 1.2, 2.5 그랬는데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운전면허 갱신 때문에 이제 보건소에 가서 갱신하려고 시력을 재니까 다 갑자기 다 보이는 거예요. 2.0, 2.0. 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라서 이렇게 눈 지압을 계속 하니까. 그러다가 제가 경남에 와서는 이제 그걸 잘 안 한 지가 뭐 한 20년 정도 안 하다가 가끔 하다가 우리 마산에 와서 우리 작년 철야할 때부터 아침에 좀 잠이 좀 부족하니까 눈이 좀 뻑뻑해서 이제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눈 지압을 하는데 며칠 전에 지지난주에 건강검진 가니까 이 안경이 이 하나는 이 다초점 렌즈 밑에는 돋보기고 위에는 이제 한쪽은 0.8, 한쪽은 1.0, 거기에 맞춰서 지었는데 언제부턴가 이게 멀리 보는 게 이렇게 더 잘 보여요. <laughs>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여요. 네, 눈이 좀 시력이 달라졌죠. 그래가지고 지지난주에 가보니까 1.5, 1.5가 나왔어요. 그래서 눈 지압을 하니까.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건강을 위해서 하나의 습관을 들임으로써 건강도 달라지고 또 제가 예를 들었는데 공기장도 그렇고, 그렇게 건강을 위한 어떤 식이요법 어떤 습관을 들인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운동도 하고 있지만 그런 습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꼭 몸뿐만이 아니죠. 마음의 평안과 정신적, 영적 건강을 위해서 좋은 말씀을 훈독하고 또 사랑을 실천하는 습관, 전심은 철야를 통해서 기도하고 정성을 들이는 습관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좋은 습관입니다. 육신적으로는 좀 힘들 수도 있지만 뭔가 내가 안 좋은 습관에 이끌려가는 나의 모습을 돌이키기 위해서는 나의 그 주관력을, 선한 주관력을 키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네, 선편으로 어떤 조건을 해야 되죠. 선편에 정성을 들이고 경배를 하고 전심철야를 한다든지, 훈독회 한다든지 그런 조건을 드리면 선편의 선한 그런 주관력, 그게 마음의 심정의 힘이 더 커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자기의 나쁜 습관을 단절할 수 있는 그 힘이 생깁니다. 능력이 생깁니다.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패턴을 바꿔야 됩니다. 자신의 습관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패턴, 즉 습관에 의해 가지고 건강을 잃을 수도 있고 또 유지할 수도 있는 것처럼 평소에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정성 들이고 은혜로운 말씀을 훈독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습관을 통해서 정말 정신적, 영적 건강은 물론 육신의 건강까지도 유지하면서 정말 행복한 삶을 통해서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께 기쁨을 돌려드리는 우리 식구님들 다 되기를 축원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